지금부터 점점 우리 생활 주변으로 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예. 바로 자, 포유동물. 신생대는 포유동물 시대다. 예. 간단히 말하면 뭐 곤충들이 많긴 하지만 요만하잖아. 그거는 뭐 적당히 이렇게 식물하고 또 매칭도 중요하긴 한데 곤충보다는 어쨌든 신생대는 공룡 아니 그래 코끼리에서 고래, 박쥐, 토끼, 여우 할 것 없이 전부 다 신생대는 따라 포유동물 시대예요. 그래서 포유동물 이걸 신생대 전체의 포유동물을 진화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신생대 포유동물은 그래서 여러분들 신생대 시기를 나누는 걸 전부 다 이름을 알아야 돼요. 자, 신생대. 신생대는 6개로 나눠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여러분들 암기 안 하려고 자꾸 뒤로 뒤로 미루면, 예, 원수는 외나무다리 만나요. 계속 만나요. 따라서 계속 만난다. 그러니까 빨리 암기하는 게 편해요. 근데 항상 공부해봤더니 그냥 뭐 중요한 것은 암기부터 먼저 해버렸어요. 그러면 예, 뒤가 편해요. 근데 아 이거 좀 암기 미루지 미루지 하면 아예 아무것도 못해요. 자, 또 아무것도 못한다. 그건 이제 내가 10년 동안 증명해 본 사람이잖아. 그게 뭘 암기해야 되느냐면 신생대 이름을 다 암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생대 시기를. 자, 이쪽이 뭐냐면 요 이름이 영어로 다 적었습니다. 이쪽이 바로 <clears throat> 뭐냐면 신생대 따라 팔로오세, 팔레오세. 예, 이게 팔레오세요. 화살표로 이건 반드시 영어로 하세요. 이게 신생대 팔레오세. 팔에오 CEN입니다. 세, 세, 기, 세 이렇게 나눠요. 팔레오세. 두 번째 어디예요? 에오세. 에오세란 말은 새벽이란 말입니다. 예, 새벽. 에오세. E O C E N 에오세. 예. 그 다음에 신생대의 예, 그 다음에 뭐죠? 올리고세입니다. 올리고당 알죠? 올리고란 말이 그러니까 뭐 3, 4, 5, 6 요런 적은 숫자란 말이에요. 올리고, 올리고당. 이게 올리고세. 올리고 CENE. 올리고세. 자, 그 다음에 이쪽이 뭐냐 하면 신생대, 예, 포항지층 그 유명한, 예, 2500년 전부터 25,000년, 아, 2500만 년 전부터, 예, 이게 마이오세요, 마이오세. 우리나라의 가장 어린 지층이 마이오세입니다. 대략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마이오, CENE. 마이오세. 그 다음에 뭐야? 플라이오세입니다. 플라이오세. 자, 조금 빨리 합니다. 플라이오세. P L I O C E N E, 플라이오세. 그 다음이 플레이스토세입니다. 플레이스토. P L E I S T O C E N E. 자, 마지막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생대, 우리가 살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도 10,000년 전부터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 시기를 뭐라 그러냐면 홀로세라 그래요. 시기를. H O L 홀로 홀레 H H O L E C N 맞아요. 홀레세. 아, 홀레세 맞아요. 자, 요거 스펠링 다 알아야 돼요. 예. 또 요거 조금 하는 사람 연도까지 알아야 돼요. 연도는 이게 65에서 시작합니다. 65, 65, 56, 그렇지. 65, 56, 5, 6, 3, 4, 3, 4, 2, 3, 2, 3, 2, 3에서 500, 500에서 250, 250 대략입니다. 250에서 지금 1만 년까지. 예, 이 연도 암기하셔야 돼요. 기본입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우리가 보는 모든 동물, 개나 말이나 소나 고양이나 늑대나 여우나 고래나 박쥐나 이 모든 것들이 신생대 와서 다 출현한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제 기본으로 수직선을 그어주시고, 요게 이제 백악이 운석 떨어지고 나서 지금 이제까지 이제 완전 시대가 달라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점선으로 처리해 주세요. 예. 쭉. 자, 이런 다이어그램이 굉장히 입체적이에요. 정보를 굉장히 많이 가져요. 그 시간 들어도 이런 복합적인 다이어그램을 기억해 놔야 돼요. 아, 홀로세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 있다 보니 이거는 점선 안 그래도 지금 우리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됐죠? 그럼 6개요. 3개, 3개, 6개. 자, 이런 걸 기본 패턴 딱 기억해야 돼요. 6개. 됐죠? 자, 그러면 이 속에, 자, 5400종.
5,400종의 포유동물이 다 이거 안배가 돼요. 그럼 이거 딱 기억하고 있으면 어디 몽골에 가서도 이렇게 짐승들 보면 아, 자들이 어떻다. 예. 호주에 가서 탁 뭘 보면 캥거루를 보면 아, 자들은 저쪽에 들어있어. 그러니까 지구상에 보는 모든 동물들이 탁탁탁 정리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지식을 내가 먼저 딱 플랫폼. 이건 플랫폼이라. 이거가 없으면 공부를 해도 헷갈리기만 해요. 예. 그래서 자, 그러면 동물이 어떤 식으로 진화했는가 이제 큰 뿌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대부분 신생, 기본 지식들 몇 개 알아야 돼요. 대부분 우리가 보는 개나 소리나 말이나 모든 동물들은 언제 주로 시작하냐면 신생대 딱 또 요소도 뿌리에 시작되는데 실제로 에오세 때 한 40%, 늦어도 올리고세 초에 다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동물들의 기본 패턴이 형성이 돼요. 물론 마이오세 때부터 또 이게 한번 바뀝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도 초기에 말이 있고 에오세가 해갖고 쭉 해갖고 마이오세 때 와서 말이 변형이 돼요. 그러나 말의 뿌리는 대략 5천만 년 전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에오세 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대부분 동물이 에오세 요쪽에 돼요. 그래서 요 처음에 나오는 게 <clears throat> 가장 먼저 나오는 동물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고, 자, 처음에 보이는 동물이 요렇게 그리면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도 있는데 종의 개수는 별로 많지 않고 시작은 올리고세 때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두께가 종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래서 이 종물은 아주 입체적이에요. 그래서 뭐냐 하면, 자, 따라서 바다소. 처음 들어보죠? 해우라는 게 있어요. 그 동물 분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얼마 안 남았지만은 이게 바로 해우목이에요. 바다소라는 거예요. 해우목, 문강목, 가속종. 예, 해우목, 목을 구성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 자, 박물관이나 가갖고 저 뭐 이런 거, 아, 저게 뭔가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야는 봤더니 이 시기에 나왔는데 한때 방방하게 잘하더니 지금은 얼마 안 남았어. 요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게, 아이고, 이렇게 그리면 다 못 채우는데. 조금 더. 그림을 아껴 그려야 되죠. 굉장히 많으니까. 자, 이렇게. 그래서 요게 뭐냐 하면, 그 다음에 요렇게 있는, 야는 코가 굉장히 유니크해. 코가 무지하게 길어. 한자로 뭐라 그러냐 하면 장비, 코비자, 길장자. 이게 바로 코끼리요. 예, 코끼리 물이 뭐 많죠. 지금은 몇 종류 없잖아요. 코끼리 해봤자 뭐야? 맘모스도 들어가고, 뭐, 요게 코끼리인데 지금 있기는 있어요. 근데 지금 크게, 이때는 한때 많았다는 말이에요. 이걸 장비목이라 그래요. 코가 긴 장비목. 코끼리입니다, 구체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단한 그룹이 나와요.
그 다음에 대단한 그룹이 뭐냐 하면 야는 에오스 초기부터 나와요. 시대가 달라요. 근데 이게 굉장히 dominant 그룹이에요. 방방해요. 지금 또 지구상에 우리가 보는 가장 초식 동물의 가장 전형이에요. 오, 이렇게 이만큼 차지하는 거예요. 그럼 오, 얘가 본대네? 이렇게 되죠. 야가 뭐냐면 220종이나 있어요. 자, 뭐냐면 이게 소목입니다. 소목. 소목인데 이게 좀 더 학술적인 명칭은 뭐냐면 저 요거 나눠놓으세요. 이게 바로 우제류입니다. 발굽이 두 개인 거. 사슴, 뭐 돼지, 뭐 자, 말은 아닙니다. 또 그 아래 이게 우제류, 소목이요. 나중에 다 설명해. 우제류. 예. 자, 그 다음에 그거에 버금가지만은 거의 같은 시기에 생겼는데 가들보다는 무지하게 적어요. 가들 한 10분의 1쯤 되는 게 이게 말목이요. 말 종류요. 근데 이 아들은 사실 몇 종류 없어요. 요건 그냥 안 개버렸어요. 요게 기제류입니다. 발굽이 홀수인 말하고 뭐냐면 코뿔소. 코뿔소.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맥이라는 동물이 있어요. 맥. 혹시 들어봤을 거예요. 요 세 종류가 메인이에요. 더 다른 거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기제류라 그래. 기제류. 이걸 부른 이름이 기제류라 그래. 이걸 홀수, 기, 발굽 제자, 기제류라 그래. 예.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야들은 그럼 다 어디서 왔느냐 하면 야들의 할아버지가 중생대 백악이 끝나는 데서부터 상당히 관련돼 있어요. 관련돼 야들은 중간에 이렇게 빵빵 하다가 이렇게 와서 이쯤 와서 멸종한 거예요. 아, 원래 멸종한 곳까지 가나? 뭐 조금 더 확인해 볼게요. 요렇게 해서 중간에 멸종했는 종인데 이 종을 과절강이라는 있어요. 과절. 화석으로 남습니다. 그 전문가들만 하는 과절광. 요거에서 지금 소나 말이나 다 이쪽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분류가지가 이렇게 돼요. 이쪽에 신생대 들어와갖고 팔로웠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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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굉장히 입체적인 정보가 있어요. 가절강에서 나왔다.
예. 자, 그 다음에 야들하고 관계없이 신생대, 그러니까 대략 한 500만 년 전부터 해갖고 이쪽에 쪼매는 가지가 나왔는데 요게 뭐냐면 관치목이에요. 관치목. 다, 예. 이빨이 관대롱처럼 생겼다 해갖고 관치목이라 하고, 이 관치목은 딱 한 종이 유명한 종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땅돼지요. 땅돼지. 이거 지금 살아있어요. 박물관에 가면, 동물원에 가면 있어요. 땅돼지. 아프리카에 있어요. 아프리카. 땅돼지요. 돼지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면 고래예요, 고래. 고래 종류가 이렇게 했다가 중간에 한 번 더 이렇게 커졌다가 지금 또 이렇게 남아있는, 예, 고래. 고래목이요, 고래목. 자, 우리가 포유동물이 어떤 종들이 있는가 그걸 유심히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부터는 자, 뭐가 나오느냐 하면 굉장히 막강한 그룹이 하나 생겨요. 260종이나 있는 엄청난 그룹이에요. 야들을 우리가 뭐라냐면 맹수라 불러요. 맹수. 예, 바로, 예, 동물을 잡아먹는 동물. 그게 바로 식육목이 나와요. 고양이과 동물, 식육목. 예, 이거 많아요. 이게 메인이요. 예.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이쯤 오다가 뒤에 와서 조금씩 나아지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박쥐목이에요. 박쥐목. 네, 박쥐목 됐어요. 자, 이거 이제 끝까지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 진짜 이게 오늘 하는 강의가 완전한 플랫폼입니다. 뭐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이 다이어그램 4개를 언제든지 그릴 수 있으면 이제 동물이 뭐다, 물고기가 뭐다, 그걸 다 아는 거예요. 네. 자, 박쥐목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가 있나 하면, 네, 이쯤 이렇게 해갖고 한 그룹이 있어요. 요거는 뭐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요게 바로 식충목이요. 벌레를 잡아먹는 동물. 식충목.
예. 식충목의 그거하고 비슷하게 벌레를 잡아먹고 하는데, 그 다음에 굉장히 예, 이렇게 해서 더 가는 종류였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인간으로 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게 날원숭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다큐멘터리 보면 인도네시아 이런 밀림에서 휙 날아갈리는 원숭이가 있어요. 그걸 피익이라 그래요. 피부가 날개가 됐다 그래요. 예, 피익목. 뭐야, 이거 뭐 잘 안 나오나? 이거 좀 피익목. 예, 이거 좋아요. 피익목 됐어. 피익목. 예. 피부 껍질이 날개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엄청 중요한, 예, 이 아들이 누구냐? 바로 영장목이에요. 원숭이들이요. 아, 이 바로 영장목. 우리. 영장목. 네, 영장목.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영장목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와, 실제로 숫자적으로 가장 많은, 포유동물 가장 많은 1700종이나 있는 거 있어요. 이게 바로 쥐목이에요. 설치목. 쥐입니다, 쥐. 설치목. 쥐목. 설치류. 설치류라고 그러죠. 이게 맞고. 자, 그 다음에 몇 개 남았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나 하면, 토끼가 따로 분류됩니다. 토끼목이 있어요. 예, 요거 이제 토끼목. 예, 설치목, 토끼목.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 하면 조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뭐 아주 미약하지만 동물 분류상 어쩔 수 없이 엮는 게 있어요. 분류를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유린목이요. 비늘이 있는 유린목. 유린목은 종이 거의 몇 개 없어요. 유린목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뭐죠? 혹시 아는 사람? 천산갑이라는 게 있어요. 처음 들어봐요? 천산갑. 천갑살. 천산갑이라는 동물이 있어요. 이것도 한 종류요. 예. 관치목은 땅돼지고 천산갑 유린목이요. 자, 그 다음에 상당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상당히 초기로 올라가요. 초기로 올라가는데 이 아들이 누구냐면 개미핥기 기억나죠? 예, 개미핥기하고 아르마딜로가 있는 뭐죠? 빈치목이요. 빈치목. 이빨이 시원찮다는 말이에요. 빈치목.
예. 이거는 개미, 아르마딜로 개미 핥기. 개미 핥기. 예, 주로 아르마딜로 이런 거 있어요. 그 상대. 자, 그 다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상당히, 와, 야는 뭐, 못 말라. 이쯤까지 나와. 이쯤에서부터 시작해요. 예. 야는 이쯤에서인데 방방해. 지금 면적이 좀. 야가 누구냐? 혹시 아는 사람? 이까지, 이 시대가, 보면 시대가 이까지 나온 거야. 이게 바로 뭐냐면 유대류요. 캥거루예요, 캥거루. 예, 이게 유대목이에요. 캥거루요. 자, 마지막. 야는 못 말려. 어디서 왔던데 알지도 잘 모르겠어. 그런데 이쯤 와서부터 살짝 뭐 몇 종류가 있는데 호주 간 사람만이 아는 거. 호주만 있는 거. 이게 그 유명한 단공류, 단공류. 예, 오리너구리 바늘두더지. 단공류. 단공류는 지금 구체적인 거 몇 종류 없어요. 오리너구리, 바늘두더지. 자, 기억하셔야 돼요. 다 됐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기원들을 밝히는데 어떻게 묶이느냐 하면 이쪽에서, 자, 이쪽 백악기잖아. 이쪽이 신생대 했으니까 백악기 때 이쯤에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가다가 식육목이 연결되고 그 다음에 박쥐목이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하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내려와갖고 설치목으로 가요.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이렇게 영장목으로 가고 결론이 좋습니다. 그 다음 피익목이 이렇게 붙어요. 자, 요 과정이 좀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하고 야들은 저 독립적으로 와요. 토끼, 유린, 이렇게 가요. 그 다음 빈치까지, 빈치류까지도 이렇게 하는데, 야는, 자, 이 유대류, 캥거루는 야들 할아버지요. 무슨 말인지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따로 나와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가고, 자, 요걸 내가 다른 색깔 해줄게. 이 관계를 이해하셔야 이 무슨 관계인지. 여기서 있는데 야들 할아버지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온 거야. 이해하셨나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단공류는 또 이쪽에서 다른 가지요. 더 초기 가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가만히 있어. 지금 이거 하나가 지금 뭐 그래서 어디로 묶이는가가 중요해요. 뭐냐면 우리는 쥐하고 원숭이하고 그 다음에 저 여우, 날 원숭이 요 세 개가 같은 그룹이요. 요 따라 요렇게 갖고 요렇게 갖고 요렇게 같은 그룹이요. 예. 그 다음 요거는 지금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아, 기억난다. 식육목은 따로고 지금 어떻게 되는 교과서에 야하고 야가 같은 갈래요. 이렇게 사촌간이에요. 자, 조금 헷갈리죠? 그럼 내가 다시 색깔로 해줄게요. 색깔로 다르게. 어떻게 되냐. 요 관계, 특히 우리 인간 쪽으로 오는데 다음에 이제 공부할 때도 요 갈래가 지금 뭐냐면 요렇게 왔어, 지금. 아니요, 요게 먼저 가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게 한 그룹이라. 그래서 이거는 같이 묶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 묶는데 정보가 있습니다. 우리 영장류는 어디 어디하고 관계있나 하면 피익목하고 그 다음에 설치목하고 이렇게 관계 있다는 거예요. 요 관계가 핵심이요. 예. 자, 다 왔어요. 그 다음에 이쪽 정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과연 이 세력들이 어떻게 되는가 봐야 돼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암기하는 법 가르쳐 줄게요. 영장목이 원숭이 종류가 몇 종류인가 알아야 돼요. 454종이요. 454, 딱 454. 예, 그럼 개념 달라지잖아. 와, 원숭이? 그럼 한두 종류 알았더니 이렇게 많아? 예. 원숭이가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그 다음에 뭐냐 하면, 자, 유대류. 자, 호주에 갔으면, 자, 캥거루 말고 유대류 몇 개 있어요? 뭐, 웜뱃. 그 다음 또 뭐 있지? 코알라. 뭐, 해봤자 두세 종 먹잖아. 근데 이게 몇 종류인 줄 알아요? 예. <laughs> 요건 또 암기하기 쉬워요. 유대류는 200종류 넘어요. 248종이요. 세상에. 이게 공부, 이게 진짜 공부예요, 내가 봤을 때는. 이 숫자를 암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하, 진짜 내가 지금 살아있는 몇 종류밖에 모르지만은 이게 이렇게 많은 종들이 있었구나. 자, 그러면, 자, 발굽이 두 개인 짝수인 소, 양, 염소, 사슴, 낙타, 전부 다 이게 몇 종류 될 것 같아요? 가축이잖아, 대부분. 이게 220종이에요. 우와. <laughs> 220종이에요. 요런 건 이제 내가 숫자를 좋아. 따라 숫자를 좋아하자. 네, 숫자를 좋아해야 돼요. 숫자를 좋아하면 탁탁 기억이 돼요. 왜냐하면 숫자를 좋아한다는 개념을 갖고 있으면 숫자가 갖는 연관성, 관계성을 자기가 추출해내요. 이거 어떻게, 이거 암기 되잖아. 2, 4, 8. 이거 암기 안 할 수가 없잖아. 2배, 2배, 2배잖아요. 이건 어때요? 4, 5, 4 대칭이잖아요. 구조가 딱 구조가 보인다.
구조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그럼 다 보여요. 왜? 자연이 구조가 있고 그 자연에서 우리 brain이 진화했기 때문에 우리 brain에도 기억하는데 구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구조를 찾는 걸 따라 패턴의 발견. 예, 그걸 패턴의 발견이라고. 예, 창의성의 출발이 패턴의 발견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20. 말, 소, 기제류는 몇 종류냐면 18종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 소나 말이나 잡아먹는 게 바로 식육목이잖아요. 재밌는 게 식육목이 몇 종류였냐면 고양이과, 검치호랑이, 늑대, 코요떼, 뭐, 악어, 아니, 악어는 아니다. 악어는 틀렸죠? <laughs> 악어 하면 안 돼요. 요게 몇 종류 같아요? 이제 대략 맹수 종류잖아요. 맹수 종류가 잡아먹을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잡아먹을 거 대화해보면 200 넘잖아요. 요 잡아먹는 것도 놀랍게도 260종이나 돼요. 아하, 그럼 야들이 한 명 한 명 딱 천적이 있구나 하는 걸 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자, 마지막에 우리 포유동물의 메인은 누구냐? 못 말린 종이 있어요. 야가 1700종이요. 포유동물의 반은 쥐다. 따라서 포유동물 반은 쥐다. 예, 설치류요. 이 숫자가 핵심이에요. 예. 그래도 이런 것도 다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일부러 적어놓은, 이거는 몇 종류요? 그럼 카운트 해보면 알지. 몇 개 안 되잖아. 이런 거 안 적은 거는 몇 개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죠? 그거는 굳이 카운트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굉장히 핵심이에요. 식충목. 요거 식충목은 또 몇 개 없어요. 탄렉이라는 거 아프리카에 있는 뭐 몇 가지 있어요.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몇 가지요. 그건 전문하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대파노라마예요. 지금 요거 했던 요걸 자, Platform number 4요. 이번에서. 그럼 자, 우리 실험은 이런 거 알고 싶어지잖아. 과절강이 뭔데? 이런 건 이제 위키피디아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런 걸, 이거는 딱 여기서 가장 중보는, 아, 그 전에 멸종한 종이 있었는데, 이 종에서 이렇게 네 가지 종이 나왔구나. 이거요. 예. 그 다음 또 한 가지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를 해야 되는 게, 이 고래는 그럼 어디서 속하느냐 하면, 자, 요거 주겠습니다. 고래하고 소가 같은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고래경, 요거를 고래하고 합친 요 종을 부른 이름이 경우목이라 그래요. 경우목. 경우제목입니다. 경우제목. 요즘 쓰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고래는 소하고 같은 계열입니다. 경우제목이라 그래요. 합쳤을 때. 그러면 이거 연결 안 해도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약 어디 생긴다? 바로 소 이쪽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진화적으로. 네, 경우제목입니다.
뭐가? 고래가. 고래가 경이라, 고래경이라 그러잖아. 예. 이게 이것도 한번 경우제목이요. 자, 관치목 하나 암기해야 돼요. 지금 살아있어요. 땅돼지. 몇 종류 없어요. 땅돼지. 그 다음 따라 유린목. 유린목은 청갑산족 하나, 일종. 자, 따라 일속. 일종. 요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은행나무 같은 거예요. 요밖에 없어요. 유린목. 예. 그 다음 빈치류 중요합니다. 이건 꽤 있어요. 빈치류. 유대류목 얼마나 많아요. 248종 있다. 그래서 내가 다 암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 주기율표도 내가 하는데 92개 좀 했어요. 쓰지 않는 걸 암기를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이야기 드릴게요. 그걸 암기하면 기동력이 떨어져요. 쓰지도 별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걸 다 안 한 이유가 있어요. 내가. 할 수는 있어요. 자료가 다 있어요. 안 해요. 왜 안 하느냐 하면 이건 해봤자 몇 종류 아니고 몇 개만 기억하면 되는데 이거는 다 기억해야 된다. 1700종, 454, 260, 18, 요런 걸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